와우. 어, 나쁘진 않은데. 정손까지. 나도 이런 거 먹고 잭스 하면 안 돼? 왜 나에 대한 잭스만 이렇게 엄격한 거야? 이러면 마지막으로 좋냐? 오케이. 아, 라이 받고 존냐진을 하자고? 장이 존냐 트위치 같은 거나 해서 애들 입에 똥 뿌리죠. 존나 웃기네. 애들 입에 똥을 왜 뿌려 얘야. <laughs> 어, 세나 지팡이는 좋은데. 너무 좋은데? 넌 케인 아님 소나다. 갑자기 왜 이렇게 세졌냐? 이겼구만. 진짜 잭스판이었어. 와, 졸라 세, 씨. 돌거북 머리 터트리는 거 봐. 맞다, 복원정손.
내 운명은 내가 정해.
잭스 둘이서 가능? 혼자도 가능하겠는데? 복원정손 있었으면. 그러니까 잭스 선밭이랑 카타 선밭으로 복원정손 해가지고 케인 하면 어떻겠냐 그런 말이 있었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저 다 필요 없는데. 아니 진짜 잭스 각인데. <gasps> 성배 쏘나? 성배도 십사기예요 이거. 아니 이건 진짜 그거 각인데. 아페치 소나 그죠? 근데 아페치 소나는 뭘로 줘야 될까? 삼 초여가지고. 아니 협력의 성배가 진짜 너무 세. 어째 복원정손이라서 주문력 넣어주면 너무 세거든요. 아니 그냥 이건 진짜 재앙이다. 한 방에 삼성 찍고 가자고? 아니 근데 얘도 잭스야.
이게 존냐 잭스야. 이게 찐 잭스야. 파릅지가 진짜 찐이야 이 새끼야. 어, 일 대 육을 패버리는데? 조개 잭스를 먹자. 이건 답이 없는. 잭스가 너무 하고 싶은데요. 아 진짜 잭스가 너무 하고 싶어.
이제 놀아볼까?
뭐야 이거? 일당도 안 받고 뛰는 건 아니겠지?
힘이 다르잖아. 찐 잭스야 이거는. 나는. 아니 씨발 미친 잭스. 오버파워 잭스야. 어. 아니 이게 존냐가 완벽한 잭스인데 성배까지 달아주니까 와 말 안 된다. 가짜 잭스 팬은 팔식 진짜 잭스인데요. 이 돈 다 털면
음악은 우릴 살아 숨쉬게 하지. 싸움은 가치가 있지.
안 나오겠냐고. 이 돈 다 털면.
뭐야 이거? 일당도 안 받고 뛰는 건 아니겠지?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와보!
이 돈 다 털면 안 나오겠냐고. 씨발 돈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누가 얘 좀 치워라.
잭스를 주세요.
뭐야 이거? 일당도 안 받고 뛰는 건 아니겠지?
공사당했다 팔십이. 근데 어차피 막증강 있잖아. 이디엠 춤꾼 구덩이 개씨비득 잠그죠? 잭스가 삼성이 됩니다. 슛! 구덩이 없는가요? 이건 뭔 경우냐?
하지만 팔식 잭스라면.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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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잭스 파렵지 미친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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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슈발. 돈 째자 치면 와 이긴 거 같은데. 야 내가 진짜 잭스야. 넌 삼성을 찍어도 안 된다니까 파렵지한테. 이 병신아 내가 진짜 잭스야 이 새끼야. 슥슥. 열 장 열한 장 열한 장 여덟 장 뽑을 수 있지 않을까?
기만자는 모두 불태우겠다.
폭풍 잭스 파렵지 갑니다. 그냥 뽑으면 그만이야 이 버러지들아. 어. 바로 벌레한테 따봉 졸라 날려줘. 자크도 근데 순정 자크도 이성이어서 사실 뭐 저는 up value가 없어요. 저 사람 지금 럭삼성이나 구 레벨까지. 예. 잭스의 신 앞에선 모든 건 의미가 없긴 해. 잭스의 신 파렵지 앞에선. <laughs> 어 이제 타겟팅이야. 어. 이제 그냥 아무것도 안 써도 돼. 필드 올이성이야. 럭삼성 안 봐도 돼. 어. 그냥 연승 받으면서 말정, 맑은 정신의 잭스를 하라는 파렵지의 그 마음. 파렵지가 대마불사 통계 또 올렸네요. <laughs> 아니 이거 씨발 통계 올리려고 먹은 거야 파렵지야? 너? 본능이었어? 팔에 소나 이성 이거 어떻게 한 거니? 뭐 니코판도 아닌데. 어. 일 등은 못하는 잭스일지도. 악살자 칠하트. 아니 계속 먹고 있어 이 사람. <gasps> 두근두근 하트에? 거물에? 아니 잠깐만. 타임. 프레벨 아트 너는? 괜찮겠어? 구레바트? 괜찮겠어? 잠깐만 아나 누나. 잠깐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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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넉백을 잠깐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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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로! 그렇지. 위로! 위로! 하하하하! 좋냐거든! 나이스. 지금 만나는 게 나아요. 다음번 보상을 받으면 사실 지금도 확실치 못한데 다음번에는 일단 솔직히 진짜 모르겠네. 막각해주라 그죠? 어, 지금도 몰라?
아니 근데 지금도 모를만한 게 역시 폭, 폭잭 파렵지 끌어들였잖아. 틀리 누나랑 이즈리얼을. 진짜 잭, 파렵지 잭스는 다르지. 동선 봤지? 원딜 다 끌어들이고 돌리는 거. 어. 피바라, 피바라 하나 먹어두는 게 나을까요? 뭐지? 여기까지. 어? 존냐가 빠지면 안 되는데. 존냐 빠지면 안 한다. 좀 무섭단 말. 아, 늦게 빠져서 다행이다. 휴. 이지한테 일단 공 썼어. 어, 팔십 앞으로 가. 위로! 자크야! 찍어! 후, 잭스가 개날먹이 아니고요. 제가 잭스를 잘하는 겁니다. 이건 파렵씨가 잭스를 잘하는 거야. 친구야, value up이 안 됐어. 너 선발자를 써. 아, 진짜 쓰면 어떡하냐. 좀 적당히 해줘야지. 아씨, 솔라리. 삼성 솔라리. 숨이 턱 막힘. 이거 먼저 잡아야지 이길까 말까인데, 씨. 아, 이거 선택 당했어. 나 먼저 잡으라고 했는데. 어, 이거 무슨 양심이니? 어. 아, 이렇게 하기 싫었는데. 쟤들이랑 같이 각을 봤어야 됐어. 이걸 먼저 먹으면 안 된다고, 결코. 결코 먼저 먹으시면 안 됩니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봐봐, 이렇게 된다고. 응. 케인으로 안 가라. 확실한 건 자삼인데. 오 원짜리 해신작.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두 각은 만들어 놔야 됩니다, 진짜로.
해보실까?
이건 사면 안 되고요. 두 각은 만들어야지 상대가 혼란아. 팔 준비. 두 번 살면 되는데. 이, 사. 한 번 살 수 있다. 찍어도 진다고? 이템인데? 아까 어쩐지 씨발 여기, 여기다가 잭스 공쳐 박더라. 그래서 많이 땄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땄나 싶었거든. <laughs> 진짜로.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상점이 졸라 무섭다고. 아니다. 이자 이런.
망치 조심하시죠.
아 이거 그냥 제드 팔게요. 팔 단. 뽑으면 못 뽑으면 죽는다. 못 뽑으면 죽는다 마인드.
때가 왔군.
자크 삼성 혼자라도 일 등이야. 그건 아닌데 사실. 왔다 제대로. 자크 삼성의 위력 이거야. 존냐다. 어떻게 막을 거야? 오! 이게 파렵지야. 나 정비하면 너 좆된다. 자크 삼성 말했지. 파렵지가 혼자도 다 이긴다고.
네 존재를 밝혀라.
싸움꾼 두 개. 어 뭐야? 정확하다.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죄악이다.
얘가 있어야 돼. 파렵지. 자크는 다릅니다.
목을 쳤어요. 씨. 내가 정비하게 두면 어떡해 너. 발치 존냐 자크야. 미친 존냐 자크. 존냐의 사기성을 제가 이번 판에 누누이 알려드렸죠. 존냐 아직 안 터졌습니다. 놀라운 점, 존냐가 아직 안 터졌다는 점. 그냥
깔아 뭉개주지. 두루 똑바로 떠라.
나가. 미쳤잖아. 말이 안 되잖아. 두근두근 칠하트 사용. 오늘 십 케이디에이도 사용했고요. 두근두근 칠하트도 사용했습니다. 예. 장인 제가 이걸 무료로 봐도 될까요? 그러게요. 자크 삼성은 제가 말, 제가 피비에 때부터 말씀드렸는데 제일 세. 사고 삼성 중에 클러치 저거 되는 건 자크밖에 없었어. 저거 클러치는 자크밖에 안 됐어. 어.